3%. 유료화가 필요하지 않는 이유로서는 주차요금이 부담된다. 그리고 주차난 해결 효과가 미비할 것이다.
이거 심도 있게 좀 검토를 해야 된다는 요소도 되고, 그 다음에 그 위에 어제도 우리 거론을 했는데 30분까지는 500원, 그지?
예.
그러면 15분 초과되면, 30분 초과 매 15분마다 200원 하면 1시간에 900원까지 안 갑니까?
예.
이게 처음에는 아니 이렇게 안 나왔었지?
조례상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
명시되어 있고.
예.
그러면 이 수지 분석이 9페이지에 10분 무료로 했을 때 손익이 109만 원이 나왔는데 이 근거가 좀 잘 되어 있는 겁니까? 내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.
저희들이 이제 원가, 예.
적자 여부를 좀 확인해야 되거든.
그 예전 가격 작성 방식에 의해서 인건비 산정에서 최저임금을 적용을 하고 주휴수당이라든지 퇴직금까지 고려를 하고 인건비 같은 경우에는 경비 부분은 이제 4대 보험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그 일반 관리비, 이윤 그리고 부가가치세까지 포함해서 적용한 경비가 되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우리 강 과장님께서 그 두 개 구간을 제외하고 6개 구간 나온 게지?
그렇습니다.
아, 그럼 그거 설명하고, 우리 처음에 8개 구간 나왔잖아, 그제?
네. 네네.
그거하고 아까 홀짝제를 좀 한 번 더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.
예. 어쨌든 수지 분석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. 지금 저희들이 이제 그 직영을 하는 방법도 있었습니다. 직영을 하게 되면 공무원을 뽑아야 되고, 이제 또 매년 공무원 인상분을 지급해야 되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기하급수적으로 그 경영이 악화가 되어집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위탁을 하려고 하는데 위탁을 추계하는 방식 자체가 수입 부분에는 지금 조례로 돼 있는 부분을 가지고 갑니다. 5분부터 10분 또 30분 요 3단계로 가는데 리서치를 해보니까 10분이 가장 적합하다 해서 10분 체제로 가니까 수지 분석이 거의 이제 제로화가 되어져서 할만하다. 이래서 이제 10분으로 접근을 하게 되어졌고, 어쨌든 그 무료화 10분을 하는 10분을 하면서도 그러면 지출을 어떻게 할 것이냐. 최저임금 제도를 해갖고 17명이 그 주차 단속 요원이 나옵니다. 이 요원을 가지고 이제 운영을 하다 보니까 매년 저임금, 그 구간 축소돼서 17명을 14명으로 이제 조정을 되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최저임금을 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4대 보험도 가입을 해줘야 되고 이런 부분을 계산해서 이제 그 이제 어느 정도 이윤이 약간 나오는 걸로 돼 있는데, 어쨌든 이게 매년 최저임금도 상향이 되어집니다. 내려갈 리는 없지 않습니까? 계속 올라가는데 이건 보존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이냐. 의회하고도 이건 토킹을 하면서 그러면은 이제 주차요금도 올릴 방법밖에 없다. 군비를 이걸 또 매번 이렇게 보존을 해주는 건 맞지 않다. 이런 부분들도 있어서 저희들은 매년 정산 체계로 가면서 악화가 가속될 경우에 지금 6개 시범지구로 하는데 조금 더 느슨한 부분은 또 노선을 또 그 후보지로 떨어뜨리고 가는 방법, 그래서 운영 경영 악화를 대비하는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을 제시를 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.